제사십구 차 하기전도 봉사를 준비하며 성결학사에 보관되어 있는 과거 하기전도 봉사 사진들을 꺼내보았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오래된 앨범 속 흑백 사진부터 이천 년 빛바랜 필름 사진까지 그 속엔 말로 다 할 수 없는 열정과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손으로 정성껏 만든 일정표와 현수막, 광활한 교회 마당에 잡초를 손수 뽑고 수레를 밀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문득 지금의 우리보다 훨씬 더 뜨거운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던 믿음의 선배님들을 마주했습니다. 지금은 다른 직분으로 항상 청년들을 응원해주시는 선배님들의 사진 속 모습은 오늘날 하기 전도봉사를 섬기는 청년들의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아이들에게 행복한 여름 성경학교를 만들어주고 무더운 여름에도 보수가 필요한 교회들은 얼마든 소매를 걷고 작업에 나서고 누군가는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묵묵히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사역을 마친 늦은 밤 장로님과 집사님들이 전해주신 야식 하나에 지친 마음은 언제 있었냐는 듯 사라지고 더욱 은혜 충만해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이천일 년도에 방문했던 카자흐스탄으로 다시 떠납니다. 이십사 년 전 여름 하나님 나라와 복음 전파를 위해 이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했던 그 뜨거웠던 마음을 기억하십니까? 올해 다시 한번 그 마음을 품고 여전히 복음화율 오 퍼센트의 땅에 말씀의 씨앗을 심으러 갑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첫 하봉 이후 이천이십오 년 마흔아홉 번째 청년들이 카자흐스탄 전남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러 갑니다.
아현교회 버스는 색은 변했지만 그 안에는 여전히 열정 넘치는 청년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선배들의 기도 위에 오늘의 청년들이 서 있고 오늘의 헌신은 또 다음 세대의 믿음이 됩니다. 청년의 때의 사역을 감당하는 청년들을 위해 함께 기도로 동참을 부탁드립니다.